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식물 근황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이번 주 어제 산 단추고사리인데요. 집에 원래 하나가 더 있는데 너무 키우다 보니까 예뻐서 두 개를 더 샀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산 것보다 훨씬 더 싱싱하고, 어, 상태가 매우 많이 자란 상태의 단추고사리를 그 사장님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고, 어, 여기서 한 이 주일 정도는 분갈이 하지 않고 환경에, 음, 적응시키려고 합니다. 지금 새순도 굉장히 많고, 음, 너무 예쁩니다. 기대가 되네요. 대품으로 키우고 싶어요. 음, 저희 다바나 고사리가, 어, 새싹이 많이 났습니다. 예전에 그 소독되지 않은 칼로 잘라서, 어, 잘못하면 죽을 뻔한 위기에 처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새순을 많이 내주고 있어요. 여기도 새순, 그리고 여기도 새순, 그리고 이미 새 잎, 잎도 내어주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래서 잘 자랄지 기대가 됩니다. 생장 속도는 느리지만 다시 근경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샀던 원숭이꼬리 선인장, 어, 여기 지금 환경, 새로운 환경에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어, 비료를 줬어요. 음, 더 잘 크라고 비료를 줬-, 줬는데, 어, 대품으로 컸으면 좋겠습니다. 육 개월 정도만 돼도 금방 대품으로 크거든요. 이거는 버럴막스 바리에가타인데 줄기를 굉장히 줄기가 무성해가지고 신나게 들고 이동하다가 줄기가 꺾인 거예요. 다 꺾여버려가지고 이렇게 잘라진 줄기는 물꽂이를 해줬고, 그 다음에 뿌리는 살지 말지 몰라가지고 그냥 방치를 해놨는데 새순이 난 거예요, 새롭게. 그래서 <laughs> 이것도 한번 예쁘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워낙 햇볕이 좋으니까 버럴막스가 벌써 이렇게 노랗게 예쁜 잎을 내주었어요. 그리고 기존의 잎들은 이렇게 뿌리를 내주었습니다. 이것도 심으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근데 이제 기존의 잎들은 제가 그늘진 환경에서 키워가지고 별로 무늬가 없거나 녹색 잎이 많았는데, 어, 여기서 난 새순은 정말 바로 노란 잎이 나왔습니다. 신기하죠? 버럴막스 바리에가타는, 어, 햇빛이 많은 환경에 자주 노출, 노출되면 금방 무늬가 아름답게 변합니다. 대신에 그늘에 있으면 바로 버럴막스 그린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주 작은, 작은 버럴막스 바리에가타를 따로 심었던 건데 잎 한 장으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난 최근에 난 이 세 장은 여기에서 아주 밝은 환경에서 자라니까 햇빛 듬뿍 받고 무늬를 예쁘게 내주었어요. 그 전에 거는 무늬가 아주 별로였는데요. 이렇게 무늬를 예쁘게 세 장이나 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만족스럽게 키우고 있습니다. 버럴막스 바리에가타도 어, 키우, 큰, 크는 속도가 좀 느리고, 그리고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봤는데 되게 작은 소품도 굉장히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어, 절대 사지 않고 제가 기존에 있던 걸로 어떻게든 키워서 다시 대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연두빛으로 있다가 점점점 색깔이 진해지면서 초록색과 흰색 또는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버럴막스 바리에가타 예뻐서 찍었습니다. 여기 이거는 옐로우스타라는 식물인데 어, 직장 동료분께서 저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예뻐서 어, 이걸 한번 키워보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음, 꽃 색깔이 주황색이 아니고 약간 음, 연두빛이었거든요. 점점 진한 그린, 어, 주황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식물을 제가 어, 이 식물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우선은 햇빛과 그늘 사이에 약간 반그늘 상태에서 키우고 있는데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았는데 아직 계속 화분에 물기가 있어서 어, 물을 아직 안 주고 있습니다. 제가 직사광선을 맞으니까 끝이 이렇게 타더라고요. 그래서 반그늘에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꽃은 처음 봤어요. 저 이런 식물은. 그래서 어, 너무 고마워요. 직장 동료한테 너무 나비 플랜츠인데 이것도 직장 동료분이 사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외목대로 한 가닥인데 하늘하늘하니 나, 나비가 살아있는 듯한 느낌으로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잘 키우고 싶은데요. 이, 이 식물에 대한 정보도 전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한 일주일 둔 것 같은데 햇빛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햇빛을 주면서 물은 딱 한 번 주었습니다. 또 벌써 바, 바짝 말랐는데요. 다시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비 플랜츠도 어, 받았습니다. 잘 키워볼게요. 여기 무늬 홍콩 야자가 처음에는 잎장이 몇 개 없었는데 여기 와서 난 잎이 이 잎도 새로 난 거고 여기 옆에 있는 잎도 새로 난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세 번째 잎도 새순을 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잎이 나고 있고 그 안에 또 작은 잎이 새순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생각보다는 성장 속도가 빠르고 한 달에 두 개씩은 내주는 것 같습니다. 예쁘죠? 금방 무성해질 것 같아요. 무늬 홍콩 야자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 부채야자는 최근에 신엽을 냈습니다. 너무 예쁘죠? 신엽을 내서 잘 자라고 있고 크면 클수록 이 부채야자의 이 가시가 굉장히 날카롭고 따가워요. 그래서 크면 클수록 가시가 날카롭고 잎이 아름답고 넓다. 그래서 어, 지금도 대품이긴 한데 더 초대품으로 키우고 싶습니다. 액체 비료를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저, 꼭 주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액비료를 주면 훨씬 잘 자라고 신엽을 되게 잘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비료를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주었습니다. 이렇게 끝이 마르는 거는 이 부채야자의 특성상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엄청 깨끗이 키우는 거는 힘든 것 같고 약간 잎마름이 있는 거는 감안을 하면서 키우는 게 좋은데 이렇게 말랐다 하더라도 부채야자의 생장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음, 시월 말인데 또 식물 근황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식물이 더 많이 크면 그때 또 소식 알려드릴게요. 이상 쏘가드닝입니다. 안녕.